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도현시장님, 여기는 팔십사 씨 타입.
네네, 팔십사 C타입입니다. 네네.
현관이 뭐 좀 다르네요. 이거, 이거는 뭐죠?
예. 여기 지금 현관 양쪽으로 팔십사 C타입은 수납장과 신발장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요.
네.
예, 여기도 신발장이죠.
네네네네.
네, 열어보시면 여기도 낮은 신발장이 있고요.
아, 맞네요.
네, 팔십사 C타입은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건 양쪽으로 신발장.
네네.
이거는 그냥 뭐 거울 나가기 전에 얼굴 한번 보고.
네, 요 기본 제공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장식하는, 예, 장식장 같은 거 얹으셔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팔십사 C타입 가장 장점부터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장점.
자, 여기에 작은 방인데 들어오시면 여기가 뭐냐 하면 팔십사 C의 pantry and dress room이에요.
네. Pantry and dress room.
네네, 굉장히 넓게 잘 빠져가지고 여기에 아이들 옷이라든지 스포츠 용구라든지 잡화 뭐 다 여기에 넣으실 수가 있어요.
네.
청소 용구라든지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네네, 한번 쭉.
아, 통 이렇게 두 개가 돼 있네, 맞죠?
네, 맞습니다.
이거 대방 가면 이런 거를 좀 많이 주는가 보네. 이 구조를, 그죠?
네. <laughs> 네.
여기 그럼 맞다. 계약하려면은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죠?
네. 계약 조건은 저희가 지금 천만 원으로 계약 가능하시고요. 입주 때까지.
네. 일단 필요한 금액 천만 원.
네. 네, 필요한 금액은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 말씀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천만, 입주까지 천만 원.
네, 입주 시까지 천만 원인데 그 자세한 사항은 또 모델하우스 오시면 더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모델하우스 전화 예약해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
일단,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입주까지 필요한 금액이 천만 원.
네네. 네네, 천만 원입니다.
여기 평당가는 제일 싸게 구백입니까?
네네, 맞습니다.
왜 그렇게 쌉니까?
구백이요.
집이 좋은데.
저, 네, 그렇죠. 저희가 왜냐하면 여기가 공공주택지라서 조금 저렴한 거고요.
아, 예. 네.
저희 지금 요 C타입부터 지금 설명드리면 C타입 같은 경우에 요 키 큰 장도 무상 제공돼요.
네.
아까 B타입도 있었는데 제가 설명을 못 드렸네요.
아, 이게 무상입니까?
네네, 무상으로 드리고 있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동선이 디귿자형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 이게 구조가 타워형입니까?
네, 요 C타입은 타워형입니다.
아, 타워형인데 구조가 상당히 디귿자를 또 주방을 이쁘게 뺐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C타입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네.
C타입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여기 보시면 무상으로 제공되는 게 저희 요거 스마트 오븐기.
아, 오 분도 무상 줍니까?
예, 예, 오븐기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요.
또 유상돼 있는데.
아니요, 무, 무상으로 예, 변경됐습니다.
아, 아, 바, 바뀌었어요.
이번에 조건 변경되면서 변경되었습니다.
한시적으로.
네네. 그 요거 말고도 무상 제공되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 유상에서 무상으로 뭐가 많이 바뀌었네요.
네네, 오시면 저희가 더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와야 되겠네, 맞죠?
네, 네, 오셔야 됩니다.
안 오면 모르겠네요, 그러면.
자, <laughs> 그렇죠.
네.
꼭 오셔야 되고요.
꼭 와야 되겠다, 맞죠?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한번 들어가서 설명드려 볼게요.
네.
네, 여기 세탁 <laughs> 네, 여기 제가 설명드리려고 제 여기 보시면 네, 여기에 여기가 이제 여기가 세탁실.
그거는 뭐, 몽둥이입니까? <laughs> 노란 몽둥이. 네. 뭘 보면 되겠습니까, 여기서? 세탁실.
세탁실이랑 세탁기랑 건조기 설치하는 데고요. 그다음 여기도 이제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환기를 할 수 있도록 요게 뭐냐면 결로하고 곰팡이 방지를 위한 요런 이제 환기 창이.
네네. 아, 결로와 곰팡이를 방지하는 창문이 있는데, 맞죠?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보일러가 설치되는 공간이죠. 실외기와 보일러.
실외기와 보일러가 들어가는 공간이 또 이렇게 또 알뜰하게 또 잘 만들어놨네요.
보일러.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한번 또, 또 거실 쪽으로 따라 나오시면 제가 거실을 또 설명드릴게요.
네.
자, 여기에 지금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은 거실폭을 자랑하는데요. 자, 사 점 칠 미터.
아.
네, 압도적 거실폭. 예, 굉장히 넓죠.
와, 그러면 이게 사 점 칠도 압도적인데 육 점 일은
예, 아까 예, B타입은 더 넓었죠.
네.
네, 근데 C타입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네네.
여기도 아까 설명드린 대로 마찬가지로 자, 거실 천정 높이 보시면 어, 십이 센티미터 더 높게 해서 우물 천정입니다.
네.
그래서 간접 조명까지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는 점.
네.
예.
와, 조명까지 무상 주니까 좋네요.
네네.
저희 주방까지 맞죠? 한꺼번에 다 이렇게 우물 형상을 파놓으니까 훨씬 집이, 네, 더 세련되게 보이고 주방도 이래 보니까 참 이쁘네요.
네네. 개방감이라든지 집이 더 넓어 보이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예쁘죠.
여기 평당 구백만 원요?
네, 평당 최저 구백만 원에서 천백만 원까지.
구백만 원부터 천백만 원까지.
왜 층수가 올라가면 예, 분양가가 조금 높아지니까.
그리고 입주까지 필요한 게 천만 원요?
네네, 천만 원입니다.
여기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장점은 저희가 여기가 펜타시티 경제자유구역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이게 지금 이제 뭐 사 차 산업, 친환경 사 차 산업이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 가치가 굉장히 밝죠.
네.
그래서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초품아 아파트거든요.
네.
도보 오 분 거리 초포, 초등학교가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삼공사공 이제 요런 신세대 부부들이 많이 입주, 실입주자들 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많으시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많이 투자도, 투자도 많이 하시고 그러세요.
네. 아, 투자하기 좋은, 애들 키우기 좋은, 살기 좋은 그런 아파트입니까?
네. 투자하기 좋은 아파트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 조경도 너무나 잘 되어 있고 뭐 앞으로 상업시설도 다 들어올 거기 때문에 대형마트부터 있고 상업시설도 다 들어오거든요.
네. 네네. 미래 가치를 보고 접근을 해라 이 말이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여기 <laughs> 여기 이제 창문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창문이고요.
손가락은 이제 어디 갈 겁니까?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이중창으로 해서 아이들이 이제 또 여기에는 또 위험하지 않게 이렇게 안전하게 설치를 해 놓았고요.
네네. 네.
다 로이 샤시, 로이 창문으로 들어갑니다.
네.
네.
로이.
자, 그러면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자, 여기도 안방 가보시면 이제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아까 이제 B타입하고 똑같이 사 점 일 미터, 삼 점 구 미터 이렇게 기본형으로 빠져있고.
와, 방이 진짜 크다.
네네, 방이 굉장히 크죠.
맞죠?
그리고 여기 자 보시면 굉장히 창문, 창이 넓죠.
네.
예, 굉장히 넓게 개방감 있게 빠져가지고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이게 오늘 오픈한 겁니까, 새로?
네, 오늘 저희가 조건 변경해서 새로 오픈한 겁니다.
네네네.
예, 그리고 여기도 베란, 어, 발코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게 있고요.
이야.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네.
야, 또 이게 구석구석 수납 공간도 많이 쓰고.
예, 수납 공간이 많은 게 정말 장점이죠. 여기 아까 전에 빨래 건조대 요것도 무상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네네네.
네.
얘가 집이 크니까는 진짜 맞죠?
네.
공간을 또 만들어도 되겠다, 자기가 직접.
네네. 네. 그래서 네, 그렇죠.
가구 이런 것도 못 놓는 게 없겠네요. 다 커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게 지금 드레스룸 중문이거든요.
네.
자, 요, 요렇게 하면 이제 프라이빗하게 자기 사생활을 좀 보호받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무상으로 또 제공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것도 무상으로 준 거예요? 네네네네. 아, 오늘 이거 오픈해놓으니까는 좋은 거 빨리 사가라고 막 전화를 많이 하시네요, 직원분들이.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영업, 예, 많이 하시죠.
맞죠?
그리고 또 이걸 기다리셔, 기다리신 고객님들도 많으셔서 많이들 찾아오세요, 지금.
같은 가격이면 좋은 거 사는 게 안 하니까는 맞죠?
당연하죠.
손님한테 전화해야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여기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고 크게 잘 빠졌죠.
네네. 네.
네.
여기도 좋고, 여기는, 아, 근데 욕실도 크네요.
네, 욕실도 부부 욕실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요렇게 굉장히 크게 잘 빠졌고 비, 이 부부 일체형 비데가 들어갑니다.
아, 똑같은 구조네. 네. 네.
무상으로. 네네.
일 층 비데도 들어오고,
네네.
이렇게 되고.
예, 이제 바닥은 이제 전부 다 non-slip 바닥 타일이고요.
네.
천장은 에이비에스 천장 시공이 돼서 여, 뭐 습기나 이런 데 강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네네, 에이비에스 소재로 시공돼서 습기에 강해요.
아, 습기에 강한 천장을 했고. 네. 저거는 뭐, 저 봉이, 이거는 그냥 뭐 걸어 놓는 겁니까? 이거는?
아, 그거요?
네.
그거는 이제 샤워하면서 옷 같은 거나 이런 거 걸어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수건 같은 거 걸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맞죠?
네네.
와, 이런 것까지 세세한 부분을 신경을 썼네요.
네, 그렇죠. 아, 아니면 뭐 솔직히 조금 위험한 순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 뭐 잡, 잡으시라고 이제.
턱걸이 하라고. 네. 운동하고 뭐 샤워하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까? 그건 알겠죠.
<laughs> 네.
네. 그럼 여기가 보려면은 몇 시까지 봐야 됩니까?
네.
저, 좀 앞으로 좀 가셔가지고 안에 사람이 계셔가지고.
저희는 이제 아침, 네네. 네.
예, 예, 예.
네. 저희가 네, 아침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모델하우스 하고 있고요.
보려면은 네. 네네네.
예, 조금 뭐 늦으신다 하시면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삼십 분 정도는 어, 기다릴 수 있거든요.
네. 네. 삼십 분.
네네네.
한 시간 안 됩니까?
한 시간도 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전화 주세요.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또 손님들 전화 오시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